안녕하세요. 금강부동산 동반자 은언니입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11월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10월을 마무리하며 금호동 아파트의 실거래가와 KB시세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금호파크힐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호파크힐스 25평 매매가는 14억 2,500에서 15억 2천만 원, 일반 평균 가격은 14억 9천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6억 9천에서 7억 6,500만 원, 그리고 일반 평균 전세가는 7억 3,500만 원입니다. 33평 매매가는 16억 9,500에서 17억 8천, 일반 평균 가격은 17억 4,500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9억 2,500에서 10억 2,500만 원, 평균 전세가격은 9억 7,500만 원입니다. 45평을 한번 보실게요. 45평 매매가는 18억에서 19억 5천만 원, 일반 평균 가격은 18억 7,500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10억 5천에서 11억 7,500만 원, 평균 가격은 11억 3천만 원입니다. 50평형 매매가는 18억 2,500에서 19억 7,500만 원이고요. 평균 가격은 19억입니다. 전세가를 보면 10억 5천에서 12억 원, 그리고 평균 가격은 11억 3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실거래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9월, 10월의 매매 건수는 많지 않았습니다. 전월세 위주로 거래가 발생이 되었고요. 45평형 20억 5,500만 원, 그리고 33평형 18억, 25평형 15억 1천만 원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전월세 가격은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 여부에 따라서 금액이 크게 차이가 났습니다. 전세 기준으로 25평형 신고가를 보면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한 거래는 6억 1천만 원이고 신규 계약의 경우에는 9억 원으로 가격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33평형 신고가를 보면 9억 9천만 원에서 11억 5천만 원인데요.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 여부에 따라 역시 금액 차이가 많이 나네요.
다음은 신금호 파크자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자료에서 보시는 것처럼 25평형 매매가는 14억 2천만 원에서 15억 1,500만 원, 평균 가격은 14억 7천만 원입니다. 아직 15억을 돌파하지는 않았습니다. 전세가는 7억 2,500에서 8억 8,500만 원, 평균 가격은 8억 5천만 원입니다. 월세는 보증금 5천에 270에서 295만 원 선이네요. 33평 매매가는 16억 7천에서 17억 4,700만 원입니다. 평균 가격은 17억 2,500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9억 8,500에서 10억 7,500만 원이고요. 평균 전세 가격은 10억 2,500만 원입니다. 월세는 보증금 5천에 315에서 350만 원입니다. 43평 매매가는 18억 4천에서 19억 9천만 원이고요. 평균 가격은 19억 1,500만 원입니다. 전세가를 살펴볼게요. 11억 7,500만 원에서 12억 7,500만 원, 평균 가격은 12억 2,500만 원입니다. 월세가는 보증금 5천에 390에서 435만 원까지입니다. 실거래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금호 파크자이 또한 9월, 10월에는 매매 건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10월에 33평형 16억 5천만 원, 그리고 9월에 25평형 13억 9천, 14억 6천5백, 15억 4,500만 원으로 3건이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는 것처럼 신금호 파크자이는 전세거래보다는 월세거래가 많았습니다. 25평 3천에 188에서 5억에 120만원까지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33평형 11억 전세 신고는 아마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하지 않은 신규 계약인 듯 합니다. 다음은 래미안 하이리버를 보겠습니다. 래미안 하이리버의 KB 시세는 25평형 매매가 13억 5천에서 13억 9천만 원, 평균 가격은 13억 4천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7억 1,500만 원에서 7억 9천만 원이고요. 월세는 보증금 3천에 215에서 230만 원입니다.
33평형 매매가는 15억 3천에서 16억이고요. 평균 가격은 15억 6,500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8억 5천만 원에서 9억 3,500만 원, 평균 전세 가격은 8억 8,500만 원입니다. 월세는 보증금 5천에 240에서 260만 원입니다. 25평형 매매가는 16억 2,500에서 17억 7,500이고요. 평균 가격은 17억입니다. 전세가는 9억 6천에서 10억 5천만 원이고 평균 전세 가격은 10억입니다. 월세는 보증금 5천에 290에서 305만 원입니다. 실거래가를 한번 보실게요. 래미안 하이리버 또한 매매 건수가 많지 않습니다. 10월에 한 건 33평형 16억, 그리고 9월에 33평형 15억 9,500, 25평형 15억 2천만 원에 신고가 되었습니다. 매매보다는 전월세 거래가 많았습니다. 신고 내역을 보면 거래 대부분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하여 재연장한 거래인 듯 했습니다. 전세 가격을 보면 25평이 5억 3천만 원, 그리고 43평형 8억 6,100만 원으로 신고 내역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이 1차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1차 KB 시세를 보면 25평형 매매가는 12억 3,500만 원에서 12억 8,500만 원, 평균 가격은 12억 5,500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7억 1천만 원에서 7억 5,500만 원, 그리고 평균 가격은 7억 3,500만 원입니다. 월세는 보증금 3천에 195에서 210만 원입니다. 33평형 매매가는 14억 3,500에서 15억 2,500만 원, 평균 가격은 14억 7,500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8억 3,500만 원에서 8억 9,500만 원, 평균 전세가는 8억 7천만 원입니다. 월세가는 보증금 5천에 220에서 240만 원입니다. 42평형 매매가는 15억 7,500에서 16억 7,500만 원이고 평균 가격은 16억 1,500만 원입니다. 전세는 9억 3,500에서 9억 9,500만 원이고 평균 전세 가격은 9억 7,500만 원입니다. 월세가는 보증금 1억에 255에서 270만 원입니다.
실거래가를 보겠습니다. 10월에는 실거래 신고된 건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9월에는 42평형 17억 9천, 그리고 33평형 16억 3천만 원에 신고되었습니다. 전월세 거래를 보면 33평형 위주로 6억 7천만 원대로 거래가 되었고 9월에는 전월세 신고 내역이 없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9월 1일에서 10월 31일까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와 KB부동산 리브온의 공개 자료를 참조했습니다. 계약 후 30일 이내에 신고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누락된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쌀쌀해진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